Are you here?
레알.
이 사람들아! Are you here?
<laughs> 레알.
귀여웠어요.
뼈차.
예전에 여기서 데모 뜬 적 있지 않았나?
명 있지 않을까요?
아니, 저기요. 자기네끼리 들어가는 게 어딨어요. 저랑 아깨님 두고. <laughs> 너무하시네, 진짜로.
아니, 옆에도 자리가 있는데, 옆에도 자리가 있는데, 왜 저한테만.
아니, 저기.
둘 다 닫았어요.
그니까, 둘 다 자기만 들어가고 닫았다고. 자, 이건 뭐야, 끈 거야. 이벤트랑 사냥 단계. 그것 좀 버려. 제일 무서워, 귀신보다.
<laughs>
<laughs>
네.
이벤트 목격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들어가 있을 거야.
혹시 대바대하고 계신가요?
아니요.
누가 <laughs>
<laughs> 장르가 다르긴 하지, 한 명이?
아, 오, 오, 아,
어? 위에 뭐야? 잘못 찍었다.
안 돼요.
아니, <laughs> 잘못 찍어서. <laughs> 좋네요, 뭐야?
이게 어디야?
뭐야 하셨잖아요.
이게 뭐야? <laughs>
왜요, 왜요?
왜 갑자기 감옥이 나와?
열려있는 칸은 있는데 손자국은 없어요.
와, 미친, 뭐야?
아, 사진, 사진.
어딘데? 찍었어.
두근, 두근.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4월달이.
How old are you?
5단계.
5단계.
5단계다.
도망가.
소리가.
<laughs>
뭐지?
방금 깜빡깜빡 누가 있어?
응, 아닌데?
귀신.
귀신이.
세상에.
<laughs>
진짜 안 하는데?
뭐야?
예.
소름 돋아.
배님이겠지.
아니에요, 귀신.
아니에요.
깜님이야?
저 아니었죠?
깜님이네.
깜님. 네.
깜님이네.
아, 깜님이네.
나 불렀슈?
뭐야, 깜님 여기 있는데?
네, 모르셨어요?
맞아요.
<laughs> 모르셨던 거야?
불렀슈?
저희 정신력
응, 정신력을
위자보드 들고. 아, 얘 울음소리 너무 기괴해. <laughs>
따라해주세요.
예?
네?
해달래.
<laughs> 문 안 열려요?
끝났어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구하러 왔어.
살려줘.
구하러 왔.
그러네.
오, 들었어? 들었어?
아니요?
소리, 소리. 귀신 소리, 귀신 소리.
EMF?
진짜 이상하게 울어요.
뭐야, 어떻게 오길래?
따라할 수가 없다, 이거는.
저한테 저걸 따라하라고 하신 거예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전 못 들었는데?
내렸어요.
오셨다.
레벨 1이야.
멋있다.
와, 레벨 1이에요.
우와.
<laughs>
아, 겁나 무서워.
뉴비를 맞이하는 자세.
저도 1렙인데요.
아니, 무슨 지금.
대박인데.
저는 2렙인데.
아키님, 1.034레벨이신가?
네. 맞아요.
이거 점프하는 키는 없죠?
네.
네.
<laughs>
<laughs>
모두가 한 번씩 물어보는.
점프.
아, 비슷한 캐릭터로 점프하실 수 있는데 다음에 같이 테스트를.
아, 그런 거 망게임 알려주지 마세요.
아, 도시 퀘스트로 같은 거.
와, 이걸 이렇게 한다고? 안 돼, 안 돼.
근데 이렇게 유령 찍고 있어도 돼요?
어.
정신을 차리고 나가는 사람들.
<laughs> 나오세요. <laughs> 레이스가 유령, 무서운 유령 셋, 넷 중에 하나예요.
네. 아, 진짜요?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얘가
얘가 벽 뚫고 다녀요.
벽 뚫고 다니고 스폰 장소가 랜덤이에요.
깜짝 놀랐네.
맙소사.
<laughs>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요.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야.
아이고.
<laughs> 정신을 차린 사람들.
방금 아까 한 3초 정도 침묵 후에 다 그냥 다 같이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줄지어서 나가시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기분 탓, 기분 탓.
아, 그렇군요. 기분 탓, 기분 탓.
기분 탓.
자, 이제.
샤님도 하실래요?
뭘요?
세 명 중에 누가 진짜 <laughs>
아, 쉣.
말하는 사람일까? <laughs>
오케이, 가보자고.
가보자.
이럴 수가. 또 똑같이 생긴 세 사람에 둘러싸이게 생겼구만. 아.
<laughs> 어, 세웠다.
<laughs> 세웠어요. 맙소사.
할 수 없어.
맙소사. 맙소사.
어?
맙소사. 맙소사.
예. 진기명기.
이거 독침 수거 할 때 그.
예.
멀틴?
오.
가끔 여기서도 유령 나와요.
이름 자꾸 바꾸지 마세요.
오.
어? 도나 마틴?
네, 갑자기 바뀌었잖아. 너무 바뀌었잖아. 비슷하지도 않아.
안 비슷해요.
어쩌고 저쩌고 마틴?
아, 씨.
마틴인 건 맞는데. 도나 마틴.
도나
속마음
홍길동 마틴?
마틴.
똑같잖아요.
홍길동 마틴.
저기요.
긴수 아무 마틴?
네, 미쳤나봐, 이 사람들.
아디비 마틴.
아리비 마틴.
이건 또 뭐야? <laughs> 이건 또 뭐야?
이게 뭔 소리야?
이건 뭐야?
<laughs>
지금 너무 놀라서 나오지도 않잖아요.
어쨌든 간에 마틴?
어쨌든 간에 마틴.
네.
끝.
끝?
끝. 오, 십자가 다 타요. 호잇.
뿌려주세요. 됐다.
이거 전리품. 야, 우리 뉴비 이거 들어.
전리풍. <laughs>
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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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비
여기, 여기, 여기.
예비 예비.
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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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뇸뇸뇸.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거 잠시만요.
십자가가 두 번 타면 이렇게 빨개져요.
하이.
지, 지. 예.
치치치 이 뭐야 이거.
지지.
그렇지.
네.
이 까만 십자가가
저희 다 됐는데.
저 아직 안 갔어요.
어서 와요. 비록 유령이라서 안 보이시지만.
쟤.
하지만 톱은 던질 수 있지.
맙소사.
볼까요?
저 의자가 꼈어요.
버리세요.
이게 뭐야?
네, 이게
어,
Where are you?
뭐야?
붙었어요. 어,
Where are you?
연기가 났는데 들켰군요.
음,
지금
비굴
배고팠다.
트럭에 아로마 테라피 하는 중.
<laughs> 누가 약하는데?
비굴 사건 던져. 아, 누가 약하는 데는 뭐지?
약하다뇨.
그렇게 말을 하면 안 되죠. 누가 약하는데 뭐지?
드실 분, 선착순 두 분, 하나, 둘.
이게 무슨 발언? 차야, 차야. 냠, 냠.
아이야.
<laughs> 다들 약 먹는 실력만 들어가지고.
예.
초파리?
초파리,
So party.
초파리.
초파리,
<laughs> So party.
초파리. <laughs> 초파리.
초파리, 초파리.
I love it. So party.
어, 뭐야, 여기 두 분 계셨어?
예.
<laughs>
어, 뭐야?
아니, 한 번 나가시길래 저도 나가려고 이러고 있는데 한 번 더 나오시는.